자, 9번이요. N-45, N 플러스 44가 모두 제곱수일 때 1 만족하는 자연수를 구하라. N-45도 어떤 수의 제곱이고요. N 플러스 44도 어떤 수의 제곱입니다. 두 수는 다르겠죠. 같은 수일 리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뭐 위에서 아래로 빼, 밑에서 위로 빼, 밑에서 위로 빼죠. 밑에서 위로 빼게 되면 플러스 만들라 그래요. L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은요. 어떻게 돼요?
1.
99, 89.
아, 빼는 거 아니야.
89죠. 그래서 얘가 L 플러스 K, L 마이너스 K가 89. 89가 소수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얘가 89, 얘가 1이겠네요. 그죠? L의 값이 얼마? 45, K 값이 44네요. 그래서 N은 44의 제곱 더하기 45니까 198 하나.
1984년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10번 문제 풀어보세요. 바로 풀어드릴게요. 자, 10번입니다. 임의의 5개의 연속된 수의 제곱의 합이 제곱수가 아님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임의의 연속된 5개의 자연수를요, n, n 플러스 n 플러스 2, n 플러스 3, n 플러스 4 이렇게 놓으시면 귀찮아져요. <laughs> 어떻게 놓으면 되나요?
N-2, N-1, 3,
N-2, n-1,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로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놔야 덜 귀찮아요.
아, 귀찮게 했는데.
제곱해서 n이라고 할까요? 제곱해서 더하게 되면 n이라고 쓰면 좀 그런가요? Small n large n 좀 그러니까. 그러면 뭐 뭘로 쓸까요? Large
제곱
이렇게 놓죠. 그러면 다 티용티용티용 날아가고 뭐만 남아요? 5n의 제곱 플러스 10만 남네요. 5로 묶어 n제곱 더하기 2. N제곱 더하기 2는 5 곱해져 있으니까 5는 a는 5의 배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런데 5의 제곱의 배수는 아니죠. 5의 제곱으로 나누면 뭐 아닙니다. 그래서 a 제곱도 아닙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아니, 웃긴 거라서.
아니에요, 좋아요.
자, 11번이요.
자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1은 0, 5, 8. 만족하는 ABC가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제곱수를 8로 나누면 뭐 아니면 뭐 아니면 뭐예요? 0 아니면 1 아니면 4라는 사실을 써봅시다.
그지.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C의 제곱 플러스 1은요. 8로 나누면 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1, 2, 3, 4, 5, 6, 7이 나올 수 있죠?
그렇죠.
그 중에 얘는 뭐가 없어요?
어, 왜죠?
0이 없잖아요.
왜 여기 없죠?
0 아니면 1 아니면 4니까 0 아니면 1 아니면 4를 집어넣어서 나올 수 있는 애들은 0, 1, 3, 4, 5, 6, 7밖에 없고 0은 안 나와요.
그걸 다 더해서.
그러니까 0이 없죠.
I understand.
그래서 뭐 이렇게 증명하면 됩니다. 정수의 증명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12번이요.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12, 13, 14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기만 하고.
네, 제가 증명을 해드릴게요. 읽어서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풀라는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11번입니다.
먹는
1111이 몇 개 있는 거야? 2009개 있는 애가 365개의 양의 약수가 있을 수 없다는 걸 증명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니까요. 12번은요. 있다라고 해보죠. 11111에 얘가 2009개인 얘가 이거에 몇 개? 365개의 약수가 있어. 자, 있다. 고 가정하죠. 그러면 365는 홀수잖아, 홀수. 그죠? 홀수니까 1111 2009개 얘는요, 뭐여야 해요? 제곱수여야 하죠. 약수의 개수가 홀수면 제곱수여야지 약수의 개수가 이만큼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4로 나눠볼까요? 11111 2009개는 4로 나누게 되면 뭐예요? 뒤에 몇 자리? 두 자리만 쳐다보면 됩니다. 예, 나머지 얼마예요? 3이네요.
제곱수이면 4로 나누면 0 아니면 1이어야 해요. 따라서 1, 1, 1, 1, 1 얘는 뭐야? 제곱수 아닙니다. 홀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365개의 약수를 가지지 않습니다. 자, 13번이요. 앞에 보세요.
네.
13번은 5의 배수가 아니래요, A가. 5의 배수가 아닌 A에 대해서 제곱하면 5로 나눴을 때 1 아니면 4가 됨을 증명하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A를요, 5K 플러스 R인데 R이 뭐는 아니야? 0은 아니어야 되니까 1, 2, 3, 4 중에 하나야 라고 합시다. 그러면 5의 배수 아니야 이런 뜻이죠. 제곱해. 제곱 제곱 25K 제곱 플러스 10KR 플러스 R의 제곱인데 얘는 다 5의 배수잖아요. 그죠? 5로 묶읍시다. 5K의 제곱 플러스 2KR 더하기 R제곱이네요. 그러니까 A의 제곱은요, 5로 나누게 되면 R제곱을 5로 나누는 것과 같습니다. R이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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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아, 예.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하면 제곱 먼저 해줄까요? R 제곱하면 1, 4, 9, 16이죠. 그래서 얘를 5로 나눌 거예요. 5로 나누면 나머지가 1, 4, 4, 1이네요.
1, 4, 4.
1하고 4밖에 안 나오네. 그래서 증명 끝.
선생님, 자고 있는 거예요.
네. 14번이요. A1부터 A2010까지 홀수래요. 이때 전부 다 제곱해서 더하면 x제곱을 만족하는 x가 존재하냐? 라고 묻는 거잖아요. 그죠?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다 홀수라고 돼 있죠.
네.
홀수는요, 홀수를 제곱하면 8로 나누면 나머지가 무조건 1. 그죠?
네.
0 아니면 1인데 0인 경우가 짝수, 1인 경우가 홀수였잖아요. 그래서 홀수의 제곱을요, 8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 1이요. 그러니까 A1의 제곱부터 A의 2010의 제곱까지를 다 8로 나누면 다 1이에요. 이 몇 개인 거야? 2010개.
그러면 2010이 되는 거잖아요. 2010. 얘는 8로 나누면 2네요. 그죠? 제곱수는 뭐 8로 나누면 0 아니면 1 아니면 4여야 하죠. 이게 지금 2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곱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정수 x가 없습니다. 없다.
이제 들으면 들을수록 멀어지는 느낌.
자, 15번 봅시다.
돈이 없어.
15번은요. 47에 7385를요. 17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 이거 계산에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47은요. 17하고 소수죠. 17이 소수니까. 그래서 16제곱하면 1 됩니다. 페르마 소정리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러면 7385를 16에 적당한 배수로 나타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461 곱하기 16 더하기 9꼴이에요. 그래서 47에 7385는 47에 16제곱에 461제곱에 47의 9제곱인데 얘는 17로 나누게 되면 1이잖아. 그러니까 47의 9제곱을 계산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죠. 47의 9제곱이요. 해봐야 됩니다. 47은요. 47은 17 기준으로 뭐예요? 30 얼마 빼면? 34 빼면 얼마 남죠? 13 남죠. 그러니까 17 기준으로 47은 13이랑 같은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의 9제곱 하는 건 13의 9제곱을 하는 건데 얘도 적당히 곱해가지고 17이랑 숫자가 좀 작아지는 애가 있는지를 볼게요. 13의 제곱이 얼마예요? 169인데 얘는 170 기준으로 마이너스 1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47의 9제곱은요. 13의 9제곱을 하는 것과 같은데 13의 9제곱은 13의 제곱을 4번 하고 13을 곱하는 거랑 같잖아요. 그쵸? 그러면 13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얘는 없어질 거고 그냥 뭐랑 같아요? 13이랑 같겠네요. 그래서 나머지가 13입니다.
16번 해보시겠어요?
지금 저희가 이거
자, 16번입니다. 47에 37에 23이죠.
답은 3.
얘는요, 47에 6제곱이 1 되는 거는 알아요. 그죠? 그 다음에 37은요, 37은 6의 배수로 나타내면 37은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죠. 그러니까 37에 23, 지금 지수는요, 뭘로 나눠야 돼요? 6으로 나눠야 됩니다. 6 기준으로 1 되잖아, 지수가. 그러니까 6으로 얘를 나눠요. 그래서 얘를 6으로 나눈 나머지를 계산해서 1. 처음에 37부터 1이니까 얘는 그냥 1인 걸 알아요. 그러니까 47에 얘는요, 처음부터 1이었어요, 1. 47에 37에 23은요, 그냥 얘가 6으로 나누면 1이니까 그냥 47이랑 똑같았어요. 42를 빼면 얼마? 5.
답이.
그래서 답이 5입니다.
잘 뛰어졌어.
17번 한번 읽어보세요. 자, 17번이요. 17번에 n의 제곱의 각자의 합이 2010 또는 2011에 n이 존재하냐? 라고 묻는 거잖아요. 각자의 합이니까 얘는 뭘로 나누면 될까요? 9로 나누면 될 것 같다는 거죠. 9로. 그래서 x가 자연수면 제곱수는요, 9로 나누면 0, 1, 4, 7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0, 1, 4, 7 중에 하나일 거고요. 2010은요, 9로 나누면 3이네요. 그러면 제곱하게 되면 각자의 숫자가 2010이 될 수가 있다고요. 제곱이면, 제곱수면 0, 1, 4, 7밖에 안 되는데 얘를 나눴더니 3이래. 그러니까 얘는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죠? 그래서 안 된다. 그러면 2011은요. 이건 4니까 얘는 될 수는 있네요. 얘는 처음부터 아예 안 된다고. 3이니까 제곱수는 0, 1, 4, 7밖에 안 되는데 이거 3이라고 되니까 얘는 아예 안 되는 거고, 얘는 더해봤더니 4니까 될 수 있는 수가 있는지를 이제 찾아볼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존재하냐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각자 숫자 합이니까, 그죠? 각자 숫자 합이 2011이라는 수를 생각해보면 2011이니까 생각해봅시다. 만약에 n이 10에 223 마이너스 3이면 제곱하게 되면 10에 446에 6에 10에 223에 더하기 9가 돼서 얘는 99999999 4 0 0 0 0 0 0 9가 나와서 9가 얘가 몇 개냐면 222개.
어쩌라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0이 몇 개?
222개. 오, 맞췄다.
222개. 0이 나오죠? 그래서 다 더하게 되면 9가 223, 각자 숫자 합이니까.
그 다 더해요?
그래서 이거 더하기 4 하면 2011이 되는 애가 있네요. 그래서 2011은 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예쁘다.
자, 19번 봅시다. 답해봐.
네.
19번 합동식 5로 나눈 나머지 3, y는 4를 만족하는 x, y에 대해서 y값이 a를 만족시키는 a를 모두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x는 3, y는 4. 그냥 두 개 더하면 됩니다.
맞아요.
더하면 7. 7은 2랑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a가 어떤 꼴이야?
K 플러스 K는
5k 플러스 2 꼴이야. 이렇게 됩니다. 그죠? 상당히 쉽죠? 20번 문제 풀어보세요. 풀만할 거예요. 20번.
몰라요.
20번이요.
제발
정략 결혼이라서 그죠? 결혼하는 얼굴 처음 봤어요. 모를 수 있잖아요.
쌤, 왜 그래요? 저희 할머니 댁
자, 6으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37은요, 이 자체가 1이야.
네, 맞아.
1.
1. 뭐야, 끝이야?
끝.
네? 우와. 개킹 만든다, 진짜. 답은 맞았어요.